오늘 우리가 이어서 볼 거는요, 개념학습 8, 9에 해당하는 이제 극수필 하나랑 그 다음에 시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개념학습 8에는 이제 이근삼의 이제 놀부전이라고 하는 게 들어가 있네요. 이근삼은 여러분들이 아마 조금 공부해보고 이제 정리를 해봤으면 알 것 같긴 한데요. 이분께서 나름대로 이제 극을 좀 이제 많이 쓰셨던 작가 중에 한 명이죠. 그치? 그래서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흥부전 있잖아요. 고전소설. 그것들을 약간 이제 변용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약간 뮤지컬처럼 이제 만들어낸 것 중에 하나인데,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약간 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아마 뭐 수능에서는 좀 나오기는 어렵겠지만, 뭐 내신에서는 이 선생님들이 고전소설 흥부전이랑 좀 뭐 비교하거나 이제 이런 것들이 있을 건데요. 일단 얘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이 권선징악이라고 하는 이런 일반적인 주제죠. 그치? 그러니까 딱 봐도 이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주제에 대해서는요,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요 주제는 유지가 잘 되어 있긴 한데, 이제 조금 다른 점이라고 얘기한다면 당연히 이제 이런 지점들이겠죠. 자, 두 번째는 이 작품을 보시게 되면 알겠지만 원작에 없던 인물들이 추가가 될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원작에 없던 인물을 등장시킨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나름대로 얘한테 부여된 어떤 미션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찾아낼 것인가에 대한 것인데요. 아마 여러분한테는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것은 어떤 탐관오리들의 횡포라든지, 그죠? 그 다음에 이런 남성 중심 사회에 대한 일종의 어떤 비판의식, 그쵸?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얘기할 확률이 좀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좀 확인해서 내용을 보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여기서 근데 좀 재미난 점이라고 얘기한다면 선생님 요 지점인 것 같은데, 어떤 주제에 대한 어떤 새로운 주제의식을 추가한다라고 하는 거, 또 우리가 좀 볼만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는 약간 여러분한테 어떤 것을 얘기할 거면요, 어떤 부의 나름대로 이제 긍정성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이런 것들이죠. 이거 이제 현대적인 해석인데, 현대에서는 당연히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부를 당연히 긍정할 수밖에 없어요. 즉, 우리가 나쁜 일을 해서 버는 건 당연히 잘못됐겠지만 나름대로 이 정직하게 뭔가 해서 돈을 버는 것은 크나큰 문제가 없다라고 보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서 내용을 정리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제가 가끔씩 얘기하는데 놀부 부대찌개 있잖아요. 그지? 왜냐하면 현대적인 시극에서는 놀부가 맞거든. 그래서 놀부 부대찌개는 이제 많이 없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뭐 있긴 있거든요. 다만 이제 흥부 부대찌개는 없죠. 왜? 약간 현대적인 관점에서 약간 뭔가 부족해 보이거든. 알겠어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진 않아요, 여러분들. 자, 무대가 밝아지면 동헌의 마루의 마당이 보인다. 자, 아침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나름대로 이제 시공간적인 배경에 해당이 되겠죠. 그치?
그래서 여러분한테 시공간적인 배경을 제시를 해서 이제 지시문적인 역할들, 그쵸? 해설에 대한 역할들을 하고 있는 건데 주민들이 한둘 모이기 시작을 한대요. 그러면서 개막 때 보았던 연기자 한두 명도 요즘 옷차림으로 나타나 주민들 틈에 낀다라고 얘기하면서 우리한테 뮤지컬 연습 상황을 여러분께 제시하고 있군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현대 옷차림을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는 거겠죠? 놀부가 풍금의 등에 업혀 나온다라고 되어 있어. 자, 여기에서 이제 원작에 없던 인물이라고 하는 게 이제 풍금이라고 하는 캐릭터가 나올 건데요. 얘는 이제 놀부의 아들인데 얘가 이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보면 되겠죠. 사람들이 다 모여 웅성거릴 때 암행어사 일행이 들어온다. 암행어사는 마루에 올라가 의자에 앉는다. 고지기, 주민 여러분, 암행어사이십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암행어사의 등장을 알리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머리를 숙이고, 자, 어사가 얘기를 합니다. 현감과 그 졸도라고 되어 있어요. 그쵸? 현감과 그에 대한 졸도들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해? 끌어내라라고 얘기하면서 나름대로 얘네들한테 벌을 주기 위함이겠죠. 그치? 어떤 탐관오리의 횡포를 연결 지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제부터 현감의 제목을 공개한다. 주민들, 여기 밑줄, 여자 목소리야 여자 목소리라고 얘기하면서 좀 재미난 부분이 드디어 등장을 했죠. 요 남성 중심 사회에 대한 비판 의식을 보여주기 위해서 암행어사를 여성으로 설정했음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현대에서는 당연히 이런 암행어사도 여자가 할 수 있는 것들이죠. 그치? 자, 이어서 포졸이 현감과 이방을 끌고 나와 어사 앞에 앉힌다. 네가 분명 현감이겠다. 너는 이방이고. 현감. 아니? 여자야? 암행어사가 여자? 원 살다 보니 별꼴을 다 보겠네. 말세다 말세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어사를 무시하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죠. 이유는 간단하죠. 아무래도 이제 남성 중심 사회라고 하는 게 좀 팽배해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겠죠. 너 같은 자가 도처에서 백성을 괴롭히니 말세가 온다. 내 귀처럼 백성들의 원성이 높은 곳은 처음 봤다. 너의 죄목은 수십 개에 달한다. 너도 잘 알 것이다. 좀 생각해 봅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암행어사가 왔는데 지금 태도가 이따위죠. 잠시 사이, 사이라고 하는 건 잠깐 동안 이제 대사를 멈췄다가 이제 한 2, 3초 정도 넘긴다고 보시면 돼요. 풍금, 놀부처에게 어머니, 나 저 어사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풍금이 뭔가 얘한테 안면이 좀 있나 보죠. 암행어사는 숨어 다니시는 분이다. 네가 어디서 봤어? 맞다, 맞아. 애미제비, 그 깍시, 여기 밑줄. 작은 아버지의 집에 둥지를 틀고 살던 제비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풍금의 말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거는 이 암행어사라고 하는 존재가 제비의 현신인 것 같아요.
그 제비예요. 제비가 어사가 됐어. 그쪽은 왜 소란한가? 자, 현감, 할 말이 있는가? 아니 왜 하필 나만 가지고 그래요? 현감이라고 하는 관직은 다 그런 겁니다. 여기 밑줄. 통치를 하려면 다수의 위법은 부득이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일종의 불법의 정당화를 보여주고 있죠. 어사는 아직 어려서 잘 모르겠지만 세상이 곧이곧대로 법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확실하게 무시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죠. 어사, 우리 한 배에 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서로 도와야지 처벌하면 못해요. 우리들 세력만 약해지지. 내가 쫓겨나면 더 훌륭한 현감이 온다는 보장이 어디에 있습니까? 다 똑같은데 자진해서 주는 돈 왜 마다합니까? 나 억지로 돈 내라고 한 적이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변명하고 있죠. 그래서 현감은 우리 같은 관리직끼리 왜 그러냐? 이거 내가 잘린다고 해서 좋은 현감이 온다라고 하는 보장 어딨냐? 라고 얘기하면서 정당화하려고 하는 거였죠. 그래? 그래서 내가 놀부에게 출두를 요구했다. 놀부 돈을 자진해서 현감에게 주었나? 몸이 불편합니다. 말이 잘 안 나와요. 잘 안 들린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아들입니다. 여기 밑줄. 한마디로 강탈당했습니다라고 얘기하면서 어이구 여기서 놀부도 뜯겼네요. 그죠? 현감, 부녀자 강탈에 대해서 물어볼까? 과장입니다. 그런 걸 사람들 앞에서 왜 묻습니까? 창피하게. 창피한 줄을 아는군. 아유 무슨 팔자로 여자한테 걸렸을까? 계속 무시하고 있죠. 다 그렇다는 건 말은 아니지만 남성들 썩은 사람이 많아요 라고 얘기하면서 여기 밑줄 남성들 썩은 사람이 많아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남성 중심 사회를 비판하고 있는 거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고요. 당신들한테만 국정을 맡길 수는 없어요. 오죽했으면 주상전하께서 예부터 안방과 부엌을 지키는 것이 본분이었던 우리 여성들을 밖으라고 나오라 하셨겠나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한테 이제 얘기하고 싶은 거 딱 정해져 있죠? 그치? 현대적인 관점이잖아요, 이런 것들이. 잠깐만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나는 시키는 대로 했을 뿐 죄가 없습니다. 이 말을 하고 싶지? 바로 그겁니다. 시끄럽다. 비겁한 자군. 자, 죄인들을 투옥하라라고 얘기를 하면서 얘네들은 이제 없어졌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포졸들이 두 사람을 끌고 나가고 사람들이 야유를 하고 새끼 제비가 날아온다. 그래, 곧 갈 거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확실히 제비의 변신이라고 하는 게 규정이 되어버리는군요.
놀부가 앞으로 나온다. 어사나리 잘하셨습니다. 근데 제가 현감한테 강탈당한 돈 도로 찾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번 돈인데요? 제발 제 돈 좀 찾아주세요 라고 얘기하는데 주민들이 야유하는 걸 보았을 때 놀부에 대한 평가도 썩 좋지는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 그치? 이어서요. 저는 깨끗하게 돈을 벌었는데 주민들 쪽을 보며 저건들은 왜 나를 비웃는지 모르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놀부라고 하는 사람은 평판은 좋지 않은데요. 나름대로 나 정당하게 벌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주민들이 구두쇠, 노랑이, 심술쟁이라고 하는 소리가 들린다라면서 사람들은 놀부를 당연히 안 좋아하고 있고요. 어사 주민들에게, 자 여기 집중해봐. 돈 있는 사람을 괜히 비웃는 버릇은 좋지 않다. 너희더러 누가 돈 벌지 말라고 했는가? 여기 밑줄. 정직히 열심히 일해 돈을 벌었다면 오히려 칭찬을 받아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게 바로 이제 부의 긍정성, 즉 부에 대한 현대적인 재해석이겠죠. 너희들도 분발해서 열심히 일해 돈을 벌어라. 자, 이 모임은 끝났다. 한 가족 간의 일에 타인이 왈가불가할 수는 없다. 그러나 듣건대 그대는 동생, 그 가난한 동생을 추방했다는데 좀 더 심한 일은 아닌가. 추방이라뇨. 사람 만들려고 매질을 한 셈입니다. 마음이 아팠습니다. 대신 흥부는 지금 굉장한 놀부가 됐습니다. 네가 흥부를 보았는가? 그게 형님 고맙습니다 하더군요 라고 얘기하면서 그래도 찔리는 건 있겠죠. 다행한 일이다. 어제 좋지 못한 꿈을 꾸었지. 얼굴에 나타나 있어. 네, 창피한 꿈이죠. 그래서 피곤합니다. 여기 밑줄. 늙어가는 것도 서러운데 이제 노욕에 미쳐가는 것 같습니다. 돈은 있는데 더욱 벌고 싶으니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신의 행위에 대한 반성이죠. 제비다리를 꺾어서라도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잘못을 얘기하고 있죠. 네? 이제 뭐라고 하셨습니까? 오늘은 날씨가 참 좋다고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둘러대고 있는 것이죠. 네가 아들이라고 했지. 그 남자 향실이라 했나? 불쌍한 애다. 그러나 똑똑하다. 잘 보살펴 주렴이라고 얘기하면서 당연히 향실도 원래 원작에는 없는 인물이에요. 네, 그럴 줄 알았지. 밤에 담을 넘어 다니더니 아버지를 잘 모시고 부친이 벌어 쌓아둔 재산을 좋은 데 쓰도록. 세상에 태양과 달이 있고 양지와 음지가 있듯이 인간 사는 세상에는 돈 있는 사람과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행복한 사람이 서로 구별되며 살고 있다. 여기 밑줄. 우리는 어차피 더불어 살 수밖에 없는 운명이다. 서로 상부상조하여라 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한테 바람직한 인간 세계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아냉어사라고 하는 존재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겠죠. 훌륭한 말씀입니다. 다 늙기 전에 돈을 좀 쓰자고 그렇게 말했는데 여기 밑줄 혼자만 쓰라는 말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사적으로 돈을 쓰기보다는 어떤 공적인 일로 돈을 쓰는 게 옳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겠죠. 아마 허생전 같은 거 본 친구들은 아마 이것도 이제 허생이 얘기했던 것들을 기억해 보시게 되면 나름대로 이런 부분들 있었던 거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나중에 이제 허생이 돈을 갚잖아요. 변씨한테. 근데 그때 얘기를 하죠. 내가 사적으로 이 돈을 썼으면 내가 돈을 못 벌었겠지만 이제 공적으로 이런 것들을 벌었기 때문에 괜찮다. 라는 식으로 이제 장사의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거든요. 그런 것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어사가 걷는다. 어머니 이게 어떻게 된 판입니까? 제비가 인간을 재판하고 설교를 해요. 여기 밑줄. 참 창피한 인간이 됐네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게 바로 이제 우리가 반성하고 성찰해야 될 부분이라는 것이죠. 음악이 깔리며 어사가 노래를 하고 주민들이 춤을 춘다. 밤하늘에 반짝이는 무수한 별들, 천년만년 별들은 변함이 없네. 아름다운 별들은 우리의 소원. 별들은 모여 산다, 더불어 산다. 그러기에 아름답고 영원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일단 우리한테 별이라고 하는 이 자연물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우리한테 먼저 제시를 하고 있죠. 그치? 사람들아 사람들아 더불어 살자라고 얘기를 하면서 아 그렇구나. 이 별이 그러하듯 우리 인간들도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치? 그래서 일종의 말을 건네는 방식을 통해서 강조를 하고 있고요. 너도 나도 모여서 더불어 살자. 저 먼 산의 높고 푸른 나무들 서로 기대고 의지해 더불어 산다. 그러기에 아름답고 굳세어라라고 얘기를 하면서 별도 그렇고 푸른 나무들도 다 그렇게 살지 않냐. 우리 인간들도 그렇게 살아야지. 이어서 세상에는 혼자서는 살 수가 없네. 좋아도 싫어도 같이 산다. 여기 밑줄 더불어 영원히 살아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한테 더불어 사는 삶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정이랑 사랑이랑 서로 나누고 감싸고 덮어주며 더불어 살자. 바람소리, 명멸하는 장면이라고, 조명이라고 얘기하면서 우리한테 일종의 장면의 전환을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지.
무대는 개막대의 연습장으로 되돌아간다. 야, 오랜만이다. 다 모였어? 300년 전의 세상. 단순한 줄 알았더니 복잡하군. 놀부가 큰 소리 치더니 욕심이 많은 건 사실이야. 근데 여기 밑줄 악하진 않았어 라고 얘기를 하면서 놀부를 바라보는 현대적인 관점이겠죠. 놀부의 아들 풍금이야 그 처녀. 향실은 어떻게 됐을까? 영원히 지금도 만나고 있겠지. 흥부는 어디서 뭘하고 있을까? 그 배짱이는 영원한 배짱이야. 개미는 될 수 없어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거는 흥부에 대한 새로운 관점이죠. 예술가야. 배짱이한테는 노래나 부르도록 내버려둬야 돼. 배짱이로 태어났는데 흙을 파고 건 무리야. 배짱이가 노래나 하며 살 수 있도록 사람들은 도와야 해. 결국 나, 자네들도 배짱이니까. 놀부가 그걸 몰랐어. 놀부가 또 나타날 것 같아. 화를 내며. 그럴지도 모르지. 자, 우리 배짱이들 노래나 부르고 오늘 연습은 끝냅시다 라고 얘기하면서 음악이 깔리며 여태껏 소개된 노래 부분의 부분이 합창되며 막이 내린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좀 재미나게 여러분께 연결이 되어 있고요. 특히나 이런 흥부에 대한 새로운 해석을 얘기하면서 이렇게 노래하고 이런 사람들을 배짱이로 비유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치? 이것도 일종의 어떤 예술가라고 하는 사람들과 연결지어서 얘기하고 싶은 것이 아닐까라고도 우리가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흥부가 게으른 건 나름대로 어떤 예술가적인 면모가 있으니까 그런 말을 하지 않았을까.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개념학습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한용운의 당신을 보았습니다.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한용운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님의 침묵이나 행인과 나룻배와 행인 이런 것들 쭉 봤으면 이야기는 이미 끝나지 않았나요? 자, 여기서 당신 알겠지만 내가 이제 임이라고 표상될 수 있는 사람인데요. 일단은 수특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우리가 일단 일종의 어떤 조국의 어떤 독립과 광복의 메시지로 좀 이해하셔서 보시게 되면 조금 더 이해도는 빠를 것 같거든요. 저도 그거에 따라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뭐 길게 설명할 거 없을 것 같으니까 바로 들어갈게요. 자, 당신이 가신 뒤로 나는 당신을 잊을 수가 없다라고 되어 있어. 그쵸? 그래서 당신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 정도 얘기할 수 있겠고 일종의 어떤 시적 대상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가능하겠죠. 자, 이어서 이유는 여기 밑줄 당신을 위함이 보다 나를 위함이 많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당신을 잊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철저하게 나라고 하는 사람을 위해서래요. 이어서 왜냐하면 나는 밑줄 그어 갈고 심을 땅이 없으므로 추수라고 하는 게 없대요. 즉 이게 바로 국권 상실의 상황이죠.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상황이 없는 거예요. 저녁거리가 없어서 조나 감자를 꾸러 이웃집에 갔더니 주인이라고 되어 있어. 이 주인은 그냥 일본이라고 해석해도 전혀 하자가 없어요. 거지는 인격이 없대요. 거지는 당연히 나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치? 근데 일단은 이걸 가지고 해석하게 되면 당연히 이건 우리 민족에 해당되지 않을까? 인격이 없는 사람은 생명이 없다. 너를 도와주는 것은 죄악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일종의 뭐 인용이겠, 간접 인용이죠. 그 말을 듣고 들어올 때 쏟아지는 눈물 속에서 여기 밑줄 당신을 보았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건 일종의 현실 극복 의지와 연결될 수밖에 없겠네. 됐어요? 자, 이어서 나는 집도 없고 다른 까닭에 겸하여 민적, 민적은 호적 정도, 주민등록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그런 것들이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다시 한번 국권 상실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어. 그리고 이어서 민적이 없는 자는 인권이 없다. 인권이 없는 너에게 무슨 지주와 절개냐 하고 능욕하려는 장군이 있었대요. 그럼 장군도 당연히 일본이라고 해석해도 하자가 없겠지. 그를 항거한 뒤에 나에게 대한 격분이 스스로의 슬픔으로 변하려고 하는 찰나에 당신을 보았대요. 당연하죠. 우리도 당연히 일본한테 어떤 격분이 있겠지만 뭔가 힘이 부족했잖아. 그래서 슬픔을 가질 수밖에 없었는데 그때 나는 당신을 보았다라는 거예요. 됐어요? 온갖 윤리, 도덕, 법률은 칼과 황금, 칼, 권력이죠. 황금은 부지, 그런 것들을 위해서 있는 줄을 알았나 봐요. 제사 지내는 연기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도덕, 윤리 이런 것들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오로지 이런 것들에게만 있는 줄 알았다라는 것이죠. 영원한 사랑을 받을까? 인간 역사의 첫 페이지에 잉크칠을 할까? 술을 마실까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건 일종의 시적 화자의 어떤 정신적인 방황, 즉 일종의 내적 갈등의 상황을 여러분께 그렇게 풀어 설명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어서 망설일 때에 당신을 보았습니다라고 얘기하면서 우리한테 내용이 마무리가 되어 있는 거야. 뭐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뭐 한용운 선생님의 특유의 체인데요. 뭐뭐 했습니다. 비읍니다죠. 우리가 다른 말로 경어체라고 얘기하거나 아니면 이제 구어체라고 얘기하는 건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한테 독백적인 혹은 담담한 느낌을 여러분께 선사를 하겠죠. 그치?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용이 전개가 되어 있는 것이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일단 얘기할 건 여기까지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개념학습까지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다음 주 혹은 이제 이번 주부터는 이제 고전시가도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할 거예요. 아마 이제 학교 내신을 들어가게 되면 뭐 당연히 이것저것 많이 하긴 하는데 선생님들이 아마 고전시가나 현대시를 좀 더 신경을 많이 쓰실 거예요. 이제 이유를 설명하자고 한다면은 아무래도 이제 수능에서도 좀 더 직접적인 연계 느낌이 나는 게 고전시가랑 아무래도 현대시다 보니까 그쪽에 포커스를 둘 건데 선생님이 일단 최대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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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아마 이제 선생님 시간 날 때마다 계속 촬영하는 거고 이제 아마 다음 주부터 선생님이 막 밤에도 촬영하고 막 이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빨리빨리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혹시 필요한 게 있으면 독서도 좋고 모두 좋아요. 먼저 얘기해 주시면 저도 그에 따라서 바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듣느라 고생했고요. 수업 혹은 영상으로 만나요. 고생했어요.